자, 함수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할 때 다음 극한값을 f'a를 이용하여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분계수의 정의를 만들어 나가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고요. H분의 f a 플러스 3h. 그럼 뒤에 마이너스 fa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왜? 그러면 f'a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 근데 없단 말이지. 이게 아닌 거지. 이건 거지. 그렇다고 해서 얘를 이렇게 지워버릴 수 있느냐? 그럴 수도 없다. 그렇다라면 그냥 쓰자. 그 대신 다시 플러스 FA를 붙여주면 되지 않느냐라는 거죠. 쌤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없어지지 않나요? 라는 건데 그냥 이렇게 묶어버리겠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는 그 뒤에 있는 마이너스 F A-2h랑 붙여버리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계획대로 찢어주자라는 겁니다. H분의 F A 플러스 3H 마이너스 FA, 그리고 마이너스 묶어내면서 H분의 F A 마이너스 2H 마이너스 FA. 자, 이 마이너스 다시 분배해 보시면은 요 플러스 되죠. 부호 조심하시면서 그러면 여기에 지금 a 플러스 3h가 있으니까 여기에 h가 아니라 3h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없는 거를 또 곱해줄 수는 없으니까 다시 분자에다가 3을 곱해서 수습을 해주자라는 거죠. 여기에는 마이너스 2h가 있으니까 분모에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될 텐데, 그러려면은 분자에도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limit랑 얘랑 붙어 먹어서 f prime a를 만들어내고요. 3이 곱해지죠. 플러스 이번엔 limit랑 이렇게 붙어 먹어서 f prime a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앞에 2가 곱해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두 개 더하면 5f prime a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얘가 왜 f prime a가 되느냐라는 건데, 자, 말씀드리지만 분모에 3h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어떻게 봐라? 분모에는 a 플러스 3h 마이너스 a가 있었던 거다. 그래야 a 플러스 3h, f a 플러스 3h랑 a, fa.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보지 마시고 좌표 콤마 좌표, 좌표와 좌표를 보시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점이 h가 0으로 감으로써 얘가 a가 되죠. H가 0이 되니까 얘가 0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a가 될 거라는 거야. 그럼 얘도 a가 되겠죠. 그러니까 h가 0으로 감으로써 요 점이 a, fa에, 그러니까 여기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점 언저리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만들어지면서 f'a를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겠죠. 마찬가지로 해서 f'a가 만들어지는 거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런데 선생님 저 이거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저 이거 못해먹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편법도 있다라 그랬습니다. 그쵸? 어떻게 f' 괄호 앞에 네모 이렇게 해놓으시고 여기 a 똑같이 있잖아요. 그쵸? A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h분의 3h 마이너스 마이너스 2h 그러면 h분의 3h 마이너스 마이너스 2h 해주시게 되면 플러스 되고 약분하셔서 5가 되는 거. 그래서 네모에 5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럼 똑같이 5f'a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괄호 2번을 편법을 좀 써서 한번 풀어본다라면 f' 괄호 앞에 네모 해주시고 FA, FA, 그래 f'A 써주시고 h를 본다라는 거잖아요. h 마이너스 h 그래서 m 마이너스 nh 분의 m 제곱 h 그리고 마이너스 m 제곱 h. 그러면 일단 h들은 다 약분이 돼 버리죠. 그러면 분모에는 m-n이 남고 분자에는 m제곱, 이거 왜 m제곱이냐? n제곱이죠. 마이너스 n제곱만 남는데 분자가 합차 공식 쓰셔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분을 하고 나면 결국은 m 플러스 n만 남고 요게 네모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편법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문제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거기 때문에 편법을 기억을 사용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서술형을 또 생각을 하신다라면 하실 수 있어야죠. 둘 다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